이번엔 배우 서예지가 촬영 현장에서 스태프들에게 폭언을 하는 등 갑질을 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십사 일 한 인터넷 커뮤니티에 따르면 자신을 과거 서예지와 일했던 스태프라고 밝히며 욕은 기본이고 개념 있는 척은 다하면서 간접 흡연 피해는 몰랐는지 차에서 항상 흡연을 하고 담배 심부름까지 시켰다는 피해를 주장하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작성자는 자신이 기분이 안 좋아 밥을 안 먹으면 다른 스태프들에게도 밥을 먹지 못하게 했으며 또 스태프가 밤샘 촬영 중 졸음을 쫓으려고 사탕을 먹자 어디 감히 배우가 일하는데 사탕을 먹느냐며 혼나기도 했고 또 당신한테 혼나고 울면 뭐 잘했다고 우냐고 해서 촬영 끝나고 집 가는 길에 숨죽여서 울었다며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이어 서예지씨 이거도 논란이라고 생각된다면 스태프들한테 했던 행동들도 논리 있게 하나하나 해명 부탁한다고 서예지 측의 답변을 요청하며 글을 마무리했습니다. 작성자는 자신이 서예지와 일했던 스태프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이천십칠 년 서예지가 출연한 영화 소개 프로그램에 큐시트와 서예지의 자필 서명이 적힌 포스터 사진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앞서 십삼 일 소속사 측은 서예지를 둘러싼 여러 의혹에 대한 입장문을 발표했는데 김정현 측 확인 결과 드라마 관련 논란이 서예지로 인해 발생한 것은 아니라는 점을 명확히 확인받았다며 업계에선 연인 사이인 배우들 간에 흔히 있는 애정 싸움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제기되고 있는 학교 폭력 관련 의혹에 대해서는 일절 사실이 아니라는 점을 말씀드린다며 의혹을 부인했습니다.